오늘 새벽에 함께 볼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이십육 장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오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사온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보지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겪으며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난 것 같아서 땅에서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은 신뢰의 기도 내용입니다. 공동 기도문 형식의 공동 탄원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 팔, 구 절에서 강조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바람입니다.
팔 절에서 보면 주님을 기다렸다 말하고 또 주님을 기억하려고 영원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구 절에서 보면 밤이 맞도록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다른 무언가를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기다리는 그 모습이죠. 이토록 주님만을 기다리는 것은 주께서 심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세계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의인들은 하나님만을 기다리고 의로우신 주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더 깨닫지만 악인들은 다릅니다. 십 절입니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악인들은 은총, 은혜를 입어도 주님의 의를 배우지 못합니다. 그대로 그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위엄을 깨닫지 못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호와의 손이 높이 들렸어도 그들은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열성을 볼 때야 그제서야 그들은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의인들은 끝까지 주님만을 섬기고 주님만을 기다립니다. 앗수르가 예루살렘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유다를 압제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십사 절은 그 앗수르 병영이 무너진 것을 표현합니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십오 절 말씀은 역사적인 이 사실에 따라서 영토를 확장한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주전 칠백이십 년에 사르곤이 침, 침공하였고, 침, 어, 사르곤이 침공하였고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칠백오 년에도 다시 그 영토를 확장을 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토를 확장시켜 주셨으며 그로 인해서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영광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표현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이 말씀 가운데 녹여 있, 녹여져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주전 칠백십일 년에 유다가 앗수르에 대한 그런 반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한 것, 그것을 지금 표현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정승이었던 그 셉나에게 통치권을 넘겨줬던 기억이 있는데, 적이 있었는데 앗수르에 대한 그 반란을 이 셉나가 일으키게 됩니다. 그때 많은 나라가 함께 이 반앗수르 정책에 동참을 하였고 연합을 세워서 앗수르를 이제 침공하려 했으나 앗수르가 그 연합을 무너뜨리고 어, 이기게 됩니다.
그때 유다가 큰 상처를 입었었고 예루살렘에 이제 그 앗수르의 군대가 주둔하여서 병영이 세워진 것이었죠. 칠백십일 년 하나님의 그 뜻을 거역하면서 앗수르에 대한 반란을 일으킨, 일으킨 것에 대한 탄식을 표현하는 것이 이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얻은 소득이 마치 바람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때 임신하여 해산하는 여인의 이미지를 사용했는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잉태하여서 십 개월의 인고의 세월을 겪었지만 이제 임박하여서 아이를 낳았는데 마치 바람을 낳은 것 같이 같다. 아무 소득이 없는, 얻은 것이 없는, 오랜 힘듦은 있었으나, 있었으나 열매가 없는 그런 안타까움을 표현한 것이죠. 그들이 반앗수르 정책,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신 것을 인간의 뜻대로 행하였고 결국은 앗수르에게 패배하여서 지금 통치를 받고 있는 그 모습, 마치 인고의 세월을 겪어서 이제 해산의 때가 되었고 이제 출산을 했더니 바람을 낳은 것과 같은 이런 모습을 표현하여서 지금 자신의 그 안타까움, 자신의 그 연약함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십구 절은 오늘의 본문의 맺은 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아멘. 이 구절은 죽은 자들의 부활이라기보다는 반앗수르 연합을 꾸렸던 그 시절에 실패로 죽었던 그런 자들이 주님의 일하심, 주님의 그 앗수르를 심판하심을 통하여서 앗수르가 멸망할 것을 보고 그 영광을 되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록 그때 마치 바람을 출산한 것과 같이 안타까운 모습이었으나 하나님이 일하셔서 악인들을 치심으로 그때의 그 패배를 갚아주신다라는 것을 표현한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어려움 중에서도 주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의인들을 찾으십니다. 악인과 의인의 차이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의인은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의 해결사요, 주님의 왕되심을 알기에 끝까지 주님을 사모합니다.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악인은 다르죠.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경험해도 자신이 눈으로 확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악의 길을 걸어갑니다. 불의를 행합니다. 계속 그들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중심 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따라가는 의인 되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왕이심을 알고 전지전능하심을 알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르기보다 눈앞의 것을 어, 나는 눈앞에 있는 유력한 것을 따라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기억해야 됩니다. 만왕의 왕 되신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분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해서 문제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리고 이 어려움 중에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갔던 의인들처럼 우리도 끝까지 주님을 기다리고 사모하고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맡기고 구하는 의인 되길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옵소서. 어려운 이 시기에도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기도 제목들 주님께 구하고자 나왔사오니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를 새벽에 불러주시고 함께 말씀을 깨우게 하시고 또한 기도로서 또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여, 기도는 주님께 의탁하는 것이요, 주님께 맡기는 것이요, 주님께 기대는 것이라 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사람을 찾고 아버지 힘을 찾고 아버지 다른 것들을 찾기보다 주님 앞에 먼저 엎드릴 수 있는 아버지 기도의 무릎을 갖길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인간의 생각, 아버지 삶을 살아갈수록 경력이 늘어날수록 연륜이 늘어갈수록 아버지 주님을 찾기보다 주여 아버지 내가 했었던 그 방식들과 그 방법들과 이러면 되겠지라는 그런 생각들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오늘 함께 읽었던 그 의인들의 모습은 그 어려움 중에서 다른 것을 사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사모하며 나아갔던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가 그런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인 되길 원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며 사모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자들을 되길, 되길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환경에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문제에 휘둘리지 않게 해주시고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 아버지 그 문제들을 주님과 함께 능히 승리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 되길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과 아버지 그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구하며 아버지 의탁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개인의 문제들, 아버지 육신의 어려움들, 아버지 치료받아야 할 그 많은 상황들, 아버지 마음의 무너짐들, 아버지 환경의 어려움들, 아버지 경제의 그 어려움들, 아버지 시간 주 앞에 내려놓고 나아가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께 아버지 구합니다. 아버지 자녀의 그 형통을 원하시는 주님, 아버지 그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주 앞에 엎드리오니 주님의 능력을 더해 주시고 주여 말씀하여 주시고 마음과 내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구하며 나아가는 이 기도의 그 시간 가운데 주님 임재하셔서 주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시옵소서. 우리 생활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부르짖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찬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 복의 전달자가 되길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엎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고 주 앞에 아버지 모든 것을 아뢰며 나아가오니 주여 마음 가운데 그 어려움들 해결하여 주시며 주님의 능력을 보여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